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우월하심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한 그런 말씀입니다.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희생 제물이 되시고 또 이 희생을 통해서 우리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을 섬겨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세워주신 은혜를 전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서는 성도의 그 영적인 싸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가고 이 땅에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도요, 우리의 그 싸움, 우리의 그 삶은 영적인 싸움 가운데 늘 놓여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그 존재들을 보면 천사도 있고 또 마귀도 사탄도 있잖아요. 네, 사단도 영적인 존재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약함을 너무도 잘 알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실 때 40일간 금식기도 하셨잖아요. 천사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시고 이렇게 오시는데 제일 먼저 누가 옵니까? 마귀가 예수님께 와서 시험을 하죠. 예수님의 약함을 너무도 잘 알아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 가장 지금 예수님이 지금 먹는 이 문제로 인해서 힘들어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딱 들고 시험을 하잖아요. 예수님께 와서 돌로 떡덩이를 만들어 보라고 이렇게 시험을 해요. 예수님은 하실 수 있거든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또 불치병도 치료하신 예수님, 나병 환자도 치료하신 예수님, 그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은 돌로 떡덩이를 만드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지요. 그러나 마귀의 시험에는 절대로 응하지 않았어요. 영적인 싸움에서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돌로 떡덩이를 만들려고 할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아니지요. 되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으로 대적하거든요. 사단이 마귀가 대적할 때 말씀으로 대적해요. 말씀을 보면 그 에베소의 6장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말씀하시면서 제일 마지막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성령의 검, 검은 공격 무기잖아요. 말씀으로 대적하는 거예요.
사단이 시험할 때 우리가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격할 수 있거든요. 물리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및 영과 관절을 찔러 쪼개기에도 남음이 있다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을 하잖아요. 사단의 모든 궤계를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이 공격 무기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의 모든 궤계를 물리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시면서 이제 끝나고 나왔을 때 마귀의 공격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지요. 그리고 성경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오라고 그러고 또 산 꼭대기에서 천하를 보여주면서 나에게 주면 이 천하를 주겠다고 그러죠. 그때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물리쳤습니다. 우리의 이 나그네 삶도 보면 영적인 싸움 가운데 늘 놓여 있다는 거예요. 이 싸움 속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의 군사로 서 있지 아니하면 이제 사단의 시험에 넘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군사 개념을 그 디모데 후서 2장에 보면 군사 개념이 동원하거든요. 디모데 후서 2장에 보면 하나님의 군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좋은 군사로 설 것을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거기 디모데 후서 2장 제가 몇 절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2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말씀을 줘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 가운데 있는 자이고, 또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또 서로 믿음 안에서 교제하고 충성된 이들에게 이렇게 주의 일을 부탁하면서 감당해 가는 그런 이제 자로 서는 거고, 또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고난이 와도 주의 이름으로 감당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군사는 적들이 아무리 사단이 이렇게 시험을 해도 그거를 물리치는 거지요. 군사들은 적들을 물리치고 고지를 점령을 해야 되는 거지. 그게 군사된 목적이지요. 우리가 이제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데요. 이제 북을 적의 개념으로 보잖아요. 또 일본, 중국을 이제는 적의 개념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침입 오면 우리는 그들을 물리쳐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훈련이 돼 있어요. 이 휴전선 중심으로 해서 북한군이 지키고 남한군이 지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군사로 잘 세워지지 아니하면 이 뚫리는 거예요. 이 진지가 뚫려서 결국은 아군들, 내 부모, 형제들, 동포들이 죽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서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 성도들은 이 영적인 싸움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사단이 늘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거든요. 그런데 깨어있지 아니하면 이 사단의 이 영적 싸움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영적인 싸움을 보면 대상이 분명한 것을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14절 한번 읽어봅시다. 14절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마귀를 멸하신다. 멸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또 이 십자가의 이 모든 구속의 사건을 감당을 했다는 거예요. 이 십자가는 여러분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고 이 십자가는 승리의 사건이 되죠. 3일 후에 우리 주님께서 부활을 하시잖아요. 부활하셔서 그 모든 죄의 권세를 다 무너뜨리잖아요. 죽음의 권세도 무너뜨리잖아요. 사단의 권세도 다 무너뜨리고 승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 부활은 승리하신 거죠. 사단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많은 이들을 이렇게 군중들을 동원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종려가지를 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예수님을 환영을 했거든요.
환영을 했는데 그 이제 예수님을 대제사장이 이제 모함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잖아요. 군중들을 움직여서. 그래서 사단이 이 모든 일을 해서 승리한 것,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게 하는 것처럼 승리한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고 그리고 3일 후에 부활의 역사로 이렇게 우리에게 승전가를 울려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십자가 지고 우리는 모든 시험을 이제 대적하고 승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싸움에서 이 사단의 시험에는 대적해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대적해서 승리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 성도의 싸움을 보면 영혼의 자유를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15절을 보십시오. 15절, 16, 15절, 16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고 또 자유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짐을 지고 가면 우리가 넘어지고요. 결국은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무거운 죄가 우리를 엉거민다는 거예요. 우리를 주의 군사로 뛰지 못하도록 얽어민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돌아서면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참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우리의 죄짐을 내려놓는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처소잖아요. 그래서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다 내려놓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거지요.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거예요. 이 회개의 역사가 없으면 우리는 참 자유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내려놓고 용서함을 받아야 돼요.
수가성의 여인도 그랬고요. 베드로도 주님을 부인하고 나서 어떻게 해요? 회개했지요. 회개하고 돌아섰어요. 그랬더니 다시 이로부터 주시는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이제 복음성가 기자, 이제 복음성가 작사자도 보면 그런 이제 복음성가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그 찬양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죠. 죄에서 이렇게 자유함을 얻은 그 기쁨, 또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그 찬양도, 오 자유, 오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비록 얽매였으나 나는 이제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주님께 돌아갔더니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로 이렇게 풍성히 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은 참 자유와 기쁨을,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겨갈 수 있는 거지요. 전도하다가 이제 가끔 전도하면 생각이 나는데요. 어느 이제 서울의 그 청년의 시절인데 참 그때 그 뜨거웠던 것 같아요. 마음이 뜨겁고 열정이 있고 복음에 대한 그런 강렬한 이제 이런 구령의 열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모이면요, 찬양하면서 서로 교제 나누거든요. 일상에는 굉장히 바빠요. 학교도 다니고 취업도 다니고 뭐 대학원도 다니고 나름대로 다 청년들이 활동을 하니까요. 그런데 이제 토요일 날이나 이렇게 이제 주일날 되면 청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게 얼마나 기쁜지 감사한지, 그리고 그 교제가 너무도 뜨겁고 은혜스러워서요. 모이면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려요. 근데 그 기쁨이 너무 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은혜가 감사해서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속의 은혜를 전하고 싶으니까 청년들이 모이면 기도해요. 기도해가지고 둘씩 둘씩 예수님께서 짝해서 복음 전하게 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둘씩 둘씩 청년들 딱 짝해가지고 시장통으로 또 아파트 촌으로 이렇게 거리로 또 이제 그 버스 승강장 같은 데로 이렇게 보내거든요. 그게 가요.
가서 이제 둘이서 전하거든요. 전하면 놀랍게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런 놀라운 결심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하는데 억지로가 아니라 정말 기쁨으로 가서 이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어떤 청년은 이제 축호 전도를 했거든요. 가정을 이제 방문하면서 전도했는데 어느 가정에 가니까 청년 한 명이 소아마비가 걸렸어요. 여자 청년인데, 그러니까 이제 소아마비가 너무 심하니까 누군가 자기를 붙들어 줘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 붙들어주면 집에 가만히 있는 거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청년이 이제 우리 그 인수교회인데 그때 그 교회 청년 이제 전도를 받았어요. 그걸 보니까 이제 거의 뭐 이제 세상 시름을 다 짊어지고 하는 청년이었습니다. 살려고 하는 생각이 전혀 없어요. 미래가 암담하고 내가 왜 나여야 되는가, 이 소아마비가. 그것도 중증이고. 그러니까 희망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그 교회 청년, 제가 다니는 이 청년 통해서 예수를 이제 만나게 되었거든요. 예수 만난 그 심령이 바뀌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청년이 예수를 영접하고 나서요. 그 심령의 어두움이 다 물러가 버렸어요. 절망이 다 물러갔어요. 그리고 이 청년이 예수 믿고 이제 교회 나오는데 얼마나 기뻐하던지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어두웠던 이 청년이 예수 영접하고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니까 그 기쁨이 이 심령 속에서 샘솟는 거예요. 그래서 전하지 아니하면 가만히 있을 수 뻥 터질 것 같은 거예요. 이 복음에, 이 복된 소식을 접하고 나서 이제 전하지 아니하면 뻥 터질 것 같아요. 영혼의 구원의 참 자유함을 누리니까 이제 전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그 은혜를 이제 누리게 되는 거죠. 영적인 싸움에서 이 구원의 은혜를 절대로 소멸, 뺏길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늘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하나님을 섬겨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싸움에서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을 섬겨가야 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세 번째 주시는 말씀 보면 성도의 싸움은 주의 도우심을 의리해야 할 것을 말씀을 해요. 주의 도우심을 구해야 될 것을 말씀을 하는데 이 말씀이 17절에서 18절에 나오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심으로 인하여, 또 예수님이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심으로 인하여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다 채우라셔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지요. 우리의 사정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환난 날에 주의 이름을 부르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다 구원함을 얻도록 이렇게 도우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길에 막힌 일이 있고 큰 이게 고난이 있고 정말 우리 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한계 상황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주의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참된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이 도우심을 구하면 주님께서 능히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 모두가 정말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서 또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도의 영적인 싸움 속에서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영적인 싸움의 대상을 분명히 알고